아빠!
마예, 아빠 왔다. 어, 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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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.
Look what I got.
<laughs> 너 상 받았어, 또? 와우.
내가
음,
전교생에서 여섯 명 주는 창의 발명대회 상.
음. 와우, 최우수상 일 등? 대박.
연필꽂이를 했는데 반에서 일 등을 해버린 거야?
음,
근데 만든 건 좀 그런데 내가 또 글쓰기는 또 하잖아?
음, 음.
글쓰기를 했거든? 일 등 해버렸잖아?
또 일 등이야?
어, 그리고 있잖아. 전교에서 여섯 명인데 거기 내가 들어간다고?
전교생 명의 최우수상이야? 반에서는 혼자고? 와우.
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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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, 응, 아, 응, 응, 우, 야, 응, 야, 응, 우, 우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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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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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.
오. 어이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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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춤, 춤, 어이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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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이구.
내게로 와, 내게로 와. 내가 상 다 따줄게, yeah. 내가 내게로 와, 난 내가 상 따줄게. Oh yeah, oh yeah. 내 실력 어때?
이수 최고. 어, 이수 최고, 최고. 잘했어. 어, 우리 이수 최고.